내 고향 남쪽 바다 그 잔잔한 물 눈에 보이네. 꿈엔 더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. 가사가 생각이 안 난다. <laughs> 노래는.
인간극장 왜 그거 보면은 그런 거 나오잖아.
맞아. 또 여섯시 내 고향 뭐 이런 거.
응.
아, 오늘 날씨가 진짜 이건 100만원짜리 날씨다.
가을이라 가을
솔솔 불어오니.
그다음 땡.
그다음 뭐야?
모르겠어.
<laughs> 아, 이 치매가 <laughs> 왔나? 어떻게 된 거야?
다 잊어버리지 어릴 때 부른 노래.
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동심의 세계로 돌아갔는데 이거 생각은 완전히 끌어내지를 못하네.
음. 그런 노래를 어떻게 또 좋잖아. 그래야 야에 나
응.
둘러쌌지.
그거는 끝까지 부를 수 있겠다. 고향의 봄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달래 울긋불긋 꽃대고 첨첨한 동네 그 속에서 놀던 그립습니다. 내 고향 진주 농계.
응, 응,
너네 고향은 진주잖아.
응, 응, 응,
촉석루 도시인데 뭐 추억들이 그렇게 생각이 많이 안 나네.
응. 많이
고교 1학년 때 만났나? 2학년 때 만났나?
기억나.
그때 만나서 지금 우정이 오래도록 간다, 그치?
응.
사람들이 너무 부러워해.
그럼 지금 좀 저기 박정희처럼 니 어디 있나 나 여기 있다 이러고 말지.
공주는 어떻게 사니? 자주 만나니? <laughs> 안부.
아유, 그래. 아유, 너무 좋다, 오늘. 오늘 며칠이냐? 2024년 9월 28일이가.
28일, 28일. 응,
오, 9월도 이제 다 갔네.
응,
10월에 맞는 시간이다.
응,
오늘 너무 잘 왔다, 그지?
응.
날씨도 좋고, 기분 너무 좋다. 넓은 강을 보니까.
아.
그래, 오늘 좀 실컷 자연과 동화되어서 옛날 추억 쌓고 가자. 너무 향이 좋다.